<laughs> 나는 즐게 하는데 너 내가 어 들이대주니까 좋아라 씨. 뭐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어, 잡으면 되지. 오, 기초적인 거에 당 밀리줘야지.
No, God, please, no!
아, 졸라 세 밀리가 확실히. 레이무가 출동하면 어떨까?
쭈빼기.
오, 개나 꼈어 저거. 아, 안돼. 오, 잘못했어. 오, 너의 필살기냐 그것이. 아, 이런, 미안. 미안, 안 들어갔네. 오케이. 아, 역가 실패. <laughs> 해머빈 졸라 좋아하네 진짜.
와우.
<laughs> 어? 잡힌다 그러다. <laughs> 와서 죽어줬네. 나이스. 아, 이거 재밌네. 너는 꼭 내가 맞춘다. 오, 나이스. 오, 어? 아, 쏘리. 아, 너가 와주는 거야? 탈모빔 좀 그만 써라 친구야. 오.
쭈빼기.
해바퀴즈 가드의 올바른 방향은? 정답 사기.
<laughs> 방향이 아, 그쪽 방향이 아니야 친구야. <laughs> 개나 꼈쥬. 개나 꼈쥬. 아, 나 이거 하고 싶었어. 아이, 그 가만히 있으면 잡히잖아 아저씨. 어, 나도 이거 사기 압박 진짜. 아, 보였을 것 같더라. <laughs> 뭐하삼 뭐하삼. <laughs> 아, 즐거워. 바크레키 또 할 때 딱 좋은 게임 아닙니까?